삼, 사 세대 걸그룹에서 외국인 멤버가 없는 그룹은 찾기 힘든데 이 중에서 일본 멤버 인기 탑쓰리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일 첫 번째로는 트와이스 사나로 제이와이피 소속 구인조 걸그룹 트와이스에서의 일본인 멤버로 팀 내에서 서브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사나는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구일생으로 키는 백육십사 센티미터, 몸무게는 사십육 킬로그램, 혈액형은 B형입니다. Full name은 미나토자키 사나이며 출생지는 일본 오사카부 오사카시 텐노지구라고 하네요. 캐치프레이즈로 팀 내에서 큐티 섹시를 담당하고 있으며 입가에 미소를 짓게 하는 애교와 하이 텐션, 어리버리 능숙한 한국어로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데뷔 전 식스틴에서 귀여운 얼굴과는 다른 은근 반전인 섹시한 매력으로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사나는 원래 꿈이 가수였고 가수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삼 년 정도 춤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일 년 친구와 쇼핑을 하던 중 제이와이피 관계자에게 캐스팅되었다고 하네요. 당시 사나는 드라마 드림하이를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제이와이피 관계자가 보여준 소속 가수 사진에서 여러 명이 드라마 드림하이 속 등장인물이라 다음날 예정되어 있던 제이와이피 일본 글로벌 오디션에 바로 응시했다고 합니다. 사나는 해당 오디션에 최종 합격했지만 어린 나이에 학업을 포기하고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 혼자 해외로 건너가는 것은 여러모로 부담이 컸다고 하네요. 이때 사나의 어머니가 투피엠 콘서트에 사나를 데려가서 콘서트를 같이 보면서 사나에게 무엇을 느꼈냐라고 물어봤고 사나는 자신도 이 무대에 서고 싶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사나의 대답을 들은 부모님은 연습생 입사를 허락했고 사나는 이천십이 년 사월 만 십오 세의 나이에 한국으로 건너왔습니다. 사나는 이천십이 년 사월 십삼일부터 모모와 함께 제이와이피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고 원래 제이와이피의 전원 일본인 걸그룹 프로젝트에 속해 있었으나 제이와이피 차기 걸그룹 프로젝트인 식스믹스의 예정 멤버였던 세실리아가 방출되면서 사나가 일본인 걸그룹 프로젝트로부터 식스믹스 프로젝트로 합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데뷔를 하는가 싶었지만 그룹의 리더였던 레나가 제이와이피와 계약 만료 후 재계약을 하지 않으면서 데뷔가 무산됨과 동시에 무기한 연기되어 버립니다. 사나는 일본팀에 있을 때도 팀 리더가 퇴사를 하고 식스믹스에서도 팀 리더가 퇴사를 하는 많은 난관을 겪었습니다. 이후 사나는 식스틴에 출연하게 되었고 식스틴에서 통통 튀는 매력을 뽐내 외국인 멤버임에도 단번에 시청자들의 눈에 들게 되었습니다. 사나는 귀여운 모습뿐만 아니라 팀의 리더와 같은 카리스마 있는 모습도 보여주면서 반전 매력을 대중들에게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나는 인기 투표에서 메이저 순위권을 꾸준히 유지해 일본인 멤버 중 데뷔가 가장 유력시되는 멤버였고 결국 데뷔가 확정되었습니다. 사나는 톤이 높고 예쁜 음색과 발음으로 딱 들어도 이 파트는 사나라고 구별이 갈 정도라고 하네요.
음색적인 면으로는 나영과 함께 곡의 분위기를 환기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다만 성량은 다소 작은 편이나 그래도 라이브의 안정도는 꽤 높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댄스에서는 본인 파트의 표정 연기와 표현력에서 강점이 있으며 유연하고 몸선도 이뻐서 덕분에 춤선이 더 부각되며 동작을 예쁘게 추는 편이기도 합니다. 사나는 귀엽고 통통 튀는 미성으로 트와이스 노래에서 킬링 파트를 자주 맡고 존재감이 꽤 큰 편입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 연간 순위 음원 일 위를 달성한 Cheer Up에서의 샤샤샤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인 건 안 비밀. 이는 이천칠 년을 강타한 원더걸스의 Tell Me에서 소희의 어머나에 대적할 정도라고 하네요. 샤샤샤 이후에도 Knock Knock에서의 Knock Knock을 아주 깜찍하게 소화했으며 What Is Love에서는 후렴구를 맡아 본인만의 큐티 섹시의 매력을 발산하기도 했습니다. 사나는 트와이스에서 비주얼 담당에서도 빠질 수 없는 멤버이기도 합니다. 트와이스 별명이 예쁜 애 옆에 예쁜 애인데 이 정도면 정말 예쁘다는 것을 증명하는 셈이기도 하죠. 비주얼 멤버로는 사나와 더불어 쭈이 미나라고 하며 실제로 사나는 트와이스 데뷔 전 식스믹스 합류 당시 포지션도 비주얼 멤버였다고 하네요. 덜덜. 특히 소두의 콧대가 높아 연예부 기자들이 뽑은 실물이 아름다운 여자 연예인에서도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사나는 이천십칠 년 제이티비씨 예능 아는 형님에서 정연에게 치즈 김밥을 말했는데 치즈 김밥이라고 들리게 애교 장인이라는 수식어를 얻기도 했습니다. 이후 예능 런닝맨에서도 사랑이 뭘까? 나는 오빠라 생각해라고 말하면서 애교 장인의 클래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이거 본방으로 직관하고 좋아서 소리질렀던 건 안 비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는 신곡 Set Me Free를 선보였고 공중파 음악방송에서 해당 곡으로 일 위를 차지했으며 여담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발매한 미니 십이 집 Ready to Be로 미국 빌보드 이백에서 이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고 트와이스는 빌보드 차트는 물론 그룹의 성장을 가능케 하는 각종 지표에서 다시금 커리어 하이를 찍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육 인조 걸그룹 아이브의 유일한 외국인 멤버로 트렌디하면서도 유니크한 엄청 귀여운 외모로 콩순이와 레우미로 불리움과 더불어 타고난 예능감으로 유재석 천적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이브 읽씹 사건의 피해자이자 활동 중단했었던 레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명 나오이 레이, 생년월일 이천사 년 이월 삼 일, 일본 아이치현 나고야 출신, 키 백육십구 센티미터, 혈액형 A형, 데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 일, 별명 콩순이 콘순이 김레이 레우미. 레이는 이천십팔 년 사월 일본에서 진행한 로앤 프렌즈 글로벌 오디션 in Japan에 합격하여 당시 시스타 케이윌이 소속한 스타쉽 엔터에 입사하게 됩니다. 합격 직후인 이천십팔 년 오월 만 열네 살 나이에 본격적으로 한국으로 들어와 연습생 생활을 했다고 하네요. 이때 연습생 선배였던 안유진과 친구 먹고 싶어 했었음. 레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 일 아이브로 데뷔. 그리고 아이브 내 포지션은 메인 래퍼인데 간간이 드러난 보컬 실력도 뛰어남은 물론 정확한 음정과 유니크한 음색으로 보컬 능력치도 좋은 편임.
거기다가 아이브 일부 노래의 랩 가사를 직접 작사하곤 하는데 은근 귀요미 능력자네요. 덜덜. 레이는 엠비티아이가 인프제 그 자체라고 하며 귀여움 이면에 재치있는 입담과 단단한 주관을 가진 독보적 매력의 소유자임. 활발하기보다는 은근 조용한 성격이며 어렸을 땐 엄청 조용하고 엄마 뒤에 항상 숨던 아이였다고 하네요. 멤버들이 말하길 엄청 세심하고 공감을 잘해주는 스타일이고 남들을 잘 챙겨주는 마음에 성숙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본인 피셜 자신의 성격은 사 차원, 해맑다, 애교가 많고 생각이 많다. 레이는 이천이십삼 년 초 런닝맨에 출연했었는데 이때 국민 엠씨 유재석을 당황시킨 예능감으로 화제가 되었음. 특히 학창시절 얼짱 타이틀 관련 질문에서 친구가 없었어요. 유재석에게 카운터 펀치 한방. 그리고 네 글자인 아무래도를 좋아하는데 왜 좋아하냐는 질문에 네 글자라서요. 유재석에게 카운터 펀치 두 방. 마지막으로 선배에게 궁금한 것을 묻는다 해서 자신있게 패스를 외쳐 유재석에게 카운터 펀치 세 방 날렸음 덜덜. 예능감 미쳤다 멋지다 레이. 아이브는 정규 일집 발매 당시 아는 형님에 출연했는데 강호동이 멤버에게 서운한 것이 없냐고 묻자 레이가 바로 있다고 했고 멤버 중에 지가 맘에 안 들면 답장 안 하는 사람이 있다고 했는데 그게 한 살 언니 리더 안유진이었던 건 안 비밀. 특히 폭시라는 말에 답장이 없는데 단톡에만 말을 하고 있어서 레이가 되게 서운했다고 하네요. 근데 그때 이사 때문에 바빠서 그랬다고 하지만 다음부터 답장하기 애매하면 읽음이나 좋아요 표시해주길. 그러면 서로 오해가 없을 듯. 레이는 정규 일집으로 컴백하자마자 활동 중단으로 이슈가 되었는데 중단 이유는 가슴 두근거림과 답답함으로 소속사에서는 아티스트에게 관심을 가지고 주기적으로 케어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화려함 속에서 힘든 부분이 반드시 존재할 테니까요. 레이는 아이브 공식 팬카페에 손편지로 잠시 스스로 챙기는 시간을 갖고 천천히 노력 중이라고 했고 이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성공적으로 복귀 완료하였음. 마지막으로 일본 탑가수 위치에서 새롭게 도전해서 걸그룹 데뷔만 벌써 세 번째임과 더불어 프로듀스 사십팔에서 소유에게 독설로 울어버린 주인공이자 사 세대 걸그룹 사대장인 르세라핌의 맏언니 사쿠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명 미야와키 사쿠라. 생년월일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십구일. 일본 가고시마현 출신. 키 백육십삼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이 킬로그램, 혈액형 A형. 첫 번째 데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에이치케이티 사십팔 일기생. 두 번째 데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아이즈원. 세 번째 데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르세라핌. 사쿠라는 이천십일 년 일본에서 걸그룹 에이치케이티 사십팔의 멤버로 데뷔했는데 당시 열네 살 나이로 가수 생활을 시작해 일본에서 매년 시행하는 파급력이 어마어마한 인기투표인 총선거에서 상위권을 차지한 것을 보면 사쿠라가 일본 내 높은 인기와 인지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음. 사쿠라는 걸그룹 활동을 하면서 그라비아 화보 활동도 같이 했었는데 당시 화보 사진을 보면 지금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가 물씬 풍겨진 그런데 과거 누구나 한 번쯤은 봤던 것 같은데라고 느낄 수 있는 친근함이 있음 덜덜. 사쿠라는 이러한 일본에서의 인기를 뒤로하고 이천십팔 년 프로듀스 사십팔에 참가했는데 처음에 등장만으로도 이미 존재가 유명한지 일본 연습생은 물론 한국 연습생들까지 수군대는 모습이 포착됨. 특히 조유리가 사쿠라 진짜 예쁘다라고 감탄함. 사쿠라는 첫 방송 순위 일 위와 방송 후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라버림 덜덜. 프로듀스 사십팔에서 일본인 멤버와 한국인 멤버의 실력 차이가 생각보다 크게 났는데 특히 사쿠라는 이것을 너무 잘 알게 됐고 본인은 칠 년 동안 뭐한 건지 성찰하는 태도가 나왔음. 이후 너무너무너무 노래를 불렀는데 소유가 이걸 보고 못하는 사람을 센터에 갖다 놓으면 어떡하냐는 팩폭을 날려버림. 여기서 사쿠라는 눈물을 흘렸는데 이게 지금의 사쿠라를 만든 것 같아 보이네요. 이러한 고난과 역경 속에 사쿠라는 조금씩 성장했고 십일 회차 투표에서는 일 위와 마지막 십이 회차에서는 이 위로 아이즈원 발탁과 함께 한국에서의 걸그룹 데뷔가 가능해짐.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아이즈원이 데뷔했고 아이즈원 내 사쿠라 포지션은 비주얼과 서브보컬, 서브래퍼였음. 사쿠라는 체계적인 댄스와 보컬 트레이닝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기본기가 부족하고 본인도 이 문제에 대해 인식하고 있었는데 아이즈원 활동을 통해 조금씩 개선시켜 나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아이즈원 활동이 마지막으로 끝난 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쿠라는 김채원과 함께 하이브 산하 레이블인 소스뮤직과 계약을 공식 체결하게 되는데 계약 조건은 리더를 시키지 않는다 였다고 하네요. 덜덜. 그래서 리더는 두 살 동생인 쌈무 김채원이 함. 합류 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 르세라핌으로 데뷔하였는데 중독성이 강한 데뷔곡인 피어레스와 후속곡 Antifragile, 이 두 노래가 세계 최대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일억 스트리밍을 달성하며 소위 대박남. 그리고 기존 멤버였던 학폭 주인공 김가람이 사쿠라 꼽주는 영상 보고 나가길 잘했다라고 다시 한번 느낌. 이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 언포기븐으로 컴백해서 본업뿐만 아니라 개그맨들을 웃기는 개그캐로도 멋진 활약을 보여주었음. 사쿠라는 과거 아는 형님의 출연에서 찡한 가정사를 고백했는데 한 살 때 부모님이 이혼해서 아버지 얼굴을 모르면서 자랐는데 일본에서 악수회를 했을 때 어떤 중년 남성이 잘 보고 있다고 말해주면서 악수를 할 때 아빠라고 느꼈다고 하네요. 덜덜. 제대로 알 수 있었던 게 그 다음 차례가 어떤 할머니였는데 우리를 기억하지 않냐고 물어봤다고 하네요. 이렇게 씩씩하게 자란 것을 보니 멋지다 사쿠라. 이상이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